꽃이여 꽃이여 / 이근모. 당신 향한 내 마음 더 깊은 곳에 가서 더 먼 곳에 가서 더 많은 은혜가 되어 당신을 그리는 속삭임 되고 당신을 내 꿈속에 모셔온다. 내가 부른 노래 타고 당신이 온다. 당신 향한 내 사랑 연초록 새싹처럼 수줍어 고백하지 못할 때 봄이 온다. 한더위 열병으로 몸살이 시작되면 여름이 오고 단풍처럼 물들 때 가을이 온다. 당신 마음 너머에 닿을 수 없는 사랑가가 흐느끼면 긴 겨울잠 고독으로 행복하다. 연인아. 호수에 잠긴 달처럼 당신의 환상 내 가슴에 잠겨있고 당신은 당신은 내 가슴을 적셔주는 단비, 은빛 파도처럼 반짝이는 미소, 분비액을 엮어 만든 거미줄처럼 당신의 향기는 나를 꽁꽁 묶어버린 밧줄. 내 마음 숨겨놓고 읊어보는 고백. 당신 마음 멀리서 더 멀리서 더 큰 은혜로 더 많은 속삭임 되고 더 깊고 더 먼 고독을 안고 더 많이 사랑하는 행복이 핀다. 꽃이여 꽃이여.